안녕하십니까. 공인중개사포럼 교수 김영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좋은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 제목은 아파트 중개에만 몰두해서는 안 되는 이유입니다. 공인중개사의 중개 행위 목적은 중개수입 확보로 직업에 대한 만족과 성취감을 느끼며 삶의 질을 높여나가기 위함인데요. 즉 다시 말해서 적당한 수입을 확보해서 우리가 즐겁게 중개업을 하고자 하는 것이 우리의 목적인데, 아파트 중개가 최근 거래 절벽이 됨으로써 아파트 중개에만 매달려서 안 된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공인중개사포럼 교수 김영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부동산 중개와 관련된 유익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조금 전 설명드린 대로 아파트 중개에만 몰두해서는 안 되는 이유입니다. 아파트 거래가 한계에 부딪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파트 중개에만 몰두해서는 안 된다는 의미입니다. 왜 한계에 부딪히고 있습니까? 첫 번째는 거래량 감소입니다. 서울의 경우 작년 7월에 비해서 반의 반으로 줄어들었습니다. 두 번째는 가격이 너무 높습니다. 평균이 10억 전후인데요. 서울의 경우 이제 가격이 대출에 의지하지 않고 현금으로만 살 수 있는 수요 계층이 거의 없다는 뜻입니다. 세 번째는 중개업소가 아파트 단지에 주로 몰려 있습니다. 아파트 중개업소의 60, 70%가 아파트 단지에 몰려있는 현실에 감안할 때 경쟁이 높아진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취득하면 아파트 중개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왜 그런가 살펴봤더니 중개사고 위험이 적고 또 깨끗하고 깔끔한 이미지를 준다고 해서 아파트 중개에 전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됨으로써 권리금, 월세, 보증금이 높아도 이 아파트 단지로 들어가는 중개사들이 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마지막으로 아파트 중개 수입의 투명화로 세금 부담이 증가한다는 것입니다. 아마 아파트 단지에서 하고 있는 중개사들이 아마 실거래 신고를 제일 잘하기 때문에 세금도 많이 부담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즘은 전월세 시장도 금액이 중개보수가 높고 금액이 높기 때문에 대부분 영수증 발행해 주기 때문에 바로 신고가 들어가고 그리고 세금을 많이 부담하게 됩니다. 이런저런 이유로 세금은 부담하고 수입은 적고 하는 상황에서 거래량은 감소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아파트 중개만 해서는 향후 1, 2년 동안은 아마 상당히 힘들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렇다고 중개업을 포기할 수는 없죠. 중개업은 어차피 내 천직이라고 생각하고 계속 해야 되는 입장에서는 사업의 다각화를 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향후 대응책을 그럼 어떻게 할 것인가? 보통 부동산 중개 절차는 처음에 주택, 아파트, 오피스텔 이런 거 주로 하다가 그 다음에 좀 상가, 건물, 토지 하다가 나중에 교환이나 또 사업부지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단계를 밟을 것이 아니라 아파트 단지에서 중개를 하더라도 좀 더 사업을 다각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상가 중개를 하셔야 됩니다. 상가에는 매매와 임대차가 있는데요. 코로나19 거리두기 해제로 우리 지역을 다녀보면 상권이 다시 살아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차피 장사를 했던 사람은 폐업을 과거에 했더라도 또다시 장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요즘에 인테리어 공사를 하고 있는 상가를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권이 좋은 것을 중심으로 해서 상가가 새로 하나 둘 들어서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월세를 높은 것을 찾는 사람도 있고 낮은 것을 찾는 사람도 있고 또 권리금을 높은 것을 찾는 사람도 있고 낮은 것을 찾는 사람도 있고 없는 것을, 권리금 없는 것을 찾는 사람도 있습니다. 다양한 수요 계층을 충족하다 보면 거래가 자연스럽게 많이 이루어지기 마련입니다. 두 번째는 상가 분양시장을 보셔야 됩니다. 몫이 좋고 위치가 좋고 가게 모양이 좋은 것은 임대차도 잘 맞춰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가 분양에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상가 분양은 우리가 직접 하는 건 아니고 상가 분양팀에 소개를 시켜주는 겁니다. 소개를 시켜주면 매도가의 3 내지 5%를 주기 때문에 상가 수수료 0.9%, 맥시멈으로 받는 0.9%의 3배 내지 5배는 받습니다. 그러므로 결코 상가 분양을 소홀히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주변에 상가 분양이 마땅한 데가 없다면 좀 떨어진 거리라도 상가 분양에 관심을 갖는 것이 내 수입을 늘려나가는 것입니다. 다음은 다세대 분양입니다. 다세대 분양은 중저가이기 때문에, 아파트에 비해서 중저가이기 때문에 젊은 층이나 중하소득층이 많이 찾습니다. 그런데 비해서 이제 분양은 여러 가지로 시설들이 잘 돼 있죠. 그러다 보니 분양이 잘 됩니다. 그래서 분양 수수료 R이라는 걸 주게 되는데요. R이라는 것은 역시 300, 500, 1000씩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동네 주택 수수료하고는 다른 그런 소개료를 받게 되니까 관심을 많이 가지셔야 됩니다. 다음은 네 번째로 건물 중개입니다. 건물은 사려는 사람이 많고 매물이 딸리는 실정입니다. 강남이나 서울에 있는 건물 수익률이 그래도 한 4% 아니면 3% 후반대 나오는 건물이 위치가 좋고 땅 크기가 어느 정도 있고 그리고 용도가 상업지역이나 준주거나 이런 3종 주거지역 같은 경우는 용적률이 높기 때문에 높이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건물들은 인기가 좋고 더구나 개발지역이라고 하는 곳에 건물들은 앞으로 월세를 높여받을 수 있기 때문에 상당한 인기가 있습니다. 더구나 주거용 쪽에 세금이 많기 때문에 상업용으로 건물로 꼬마 빌딩 구하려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물건이 있거나 좋은 고객이 있거나 좋은 물건이 있거나 좋은 고객이 있거나 둘 중 하나 확실한 손님이 있으시면은 건물에 손을 대도 중개를 성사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100억 미만의 건물은 동네 중개사들이 할 수 있는 범위의 건물입니다. 강남의 건물만 전문으로 하는 중개사들과 연계해서 할 수도 있지만 건물만 주로 하는 인적 네트워크를 구성한다면 많은 건물 중개를 할 수 있습니다. 토지 중개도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토지 중개입니다. 주로 전답임야, 막연한 전답임야를 하라는 것이 아니라 개발지역, 예를 들면 국토종합개발계획에서 확정된 신도시나 또는 3기 신도시, 4기 신도시 같이 정부 예산이 확정돼서 추진이 되고 있는 곳에 토지를 전답 임야를 거래하는 것입니다.
이런 땅들은 당대에도 투자하는 걸 볼 수도 있지만 후세대를 위해서 사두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현지 부동산과 연계해서 거래할 수도 있고 내가 현지에 가서 중개업소를 차리고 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그 사업 부지가 있습니다. 이거는 지방이 아니라 대도시에서 상가 부지, 건물 부지, 오피스텔 부지, 뭐 또 원룸 부지, 그죠? 그리고 또 할 수 있다면은 아파트 부지까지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아파트 부지는 쉽지는 않지만 보통 한 200평, 300평 이상이면은 상가, 오피스텔 들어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러한 사업부지에도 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많은 건축업자들은 사업부지 찾기에 혈안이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진다면 건축업자와 연결해서도 할 수 있고 분양회사 연결해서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재개발, 여섯 번째는 재개발 주택을 중개하는 것인데요. 재개발이 확정된 지역에서는 주택거래가 급증합니다. 정부가 주관해서 하든 아니면 조합을 형성해서 민간이 개발을 하든 이 재개발은 메리트가 많은 것입니다. 특히 지하철과 가까운 그러한 그 발전 지역의 아파트 부지가 확정된 재개발 지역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거래하면서 단순한 중개 수수료가 아니라 컨설팅 수수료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수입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아파트 중개에만 연연하는 것이 아니라, 전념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상가 중개, 상가 분양시장, 다세대 분양, 건물 중개, 토지 중개, 그리고 재개발, 이런 것들에 손을 댐으로써 여러분들이 중개업을 따분하게 하지 않고 좀 다양하게 하면서 흥미를 유발하고 재미있게 중개업을 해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위축되지 말고, 거래절벽이라고 위축되지 말고 일을 찾아 나서십시다. 일을 찾아 나서는 것이 중개업에서의 보람을 느끼고 내가 한 노력의 결과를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화이팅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장시간 강의를 빠짐없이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기회에는 더 좋은 강의로 여러분들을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다음 강의 때 뵙겠습니다.